소스를 넣을 때 숙주를 함께 볶으면 더욱 풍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숙주 없잖아. 디엘씨 요구하지 마. 디엘씨. 면을 푼 뒤 숙주와 부추를 함께 볶으면 풍성해. 이번에는 디엘씨가 숙주도 있고 부추도 있어요. 소스와 식용유, 식용유를 더 넣어야 돼? 식용유는 없는데 안에? 식용유 디엘씨야? 자, 그래서 오늘 리뷰할 거는 에그누들입니다. 단단 꼬들이라고 돼 있는데 단단 꼬들 했으면 좋겠습니다. 단단 꼬들. 에그누들로는 제품이 처음 나온 것 같아가지고 잔뜩 사왔어요. 어, 근데 좋은 거는 여기 보면 이제 면 따로 삶을 필요 없이 팬으로 한 번에 조리라고 써 있습니다. 실제로 삶으란 게 없어가지고 개꿀이다. 일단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이 원래 노랗게 나오는 건가요? 아니면 노란 건가요? 원래 노란 겁니다. 에그누들이니까 계란이 들어가서 노랗습니다. 얘는 굴소스니까 여기 굴소스 있고요. 굴소스. 어, 모둠 건더기, 모둠 건더기. 불맛 향미유. 화유다, 화유, 화유. 여기는 어 여기 건더기가 다르네. 야채와 새우 분말. 그 다음에 요거는 파기름. 그 다음에 해물 야채맛 소스. 파기름 볶음면인데 왜 해물 야채맛 소스가 들어있나 했더니 파랑 새우가 들어갔다고 합니다. 새우 감칠맛. 미고랭은 이거 인도네시아 요리죠. 미고랭이 있고 나시고랭이 있습니다. 미가 국수고 나시가 밥입니다. 그래서 볶음면이 미고랭, 볶음밥이 나시고랭. 무튼 똑같은 거 있고 미고랭 소스. 그 다음에 파슬리와 땅콩 플레이크. 저는 이거를 안쪽을 다 돌려막기를 할 줄 알았는데 돌려막기는 아니네요. 그리고 뭐 레시피가 다 다른데? 여기는 물 칠십에다가 일 분 삼십 초 한 다음에 소스 넣고 일 분인데 여기는 물 삼십에다가 이 분 십 초 한 다음에 불을 끄고 나머지를 넣어야 되고, 일이 세 배긴 한데 차근차근 하겠습니다. 안 삶아도 되니까 감사죠. 계량 스푼으로 정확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라이팬에 면과 면과 모듬 건더기를 넣고 그 다음에 물 칠십 밀리리터, 십오, 삼십, 사십오, 육십, 육십오, 칠십, 칠십 밀리리터. 센 불에서 일 분 삼십 초. 타이머 어딨냐? 직원들이 지금 다 퇴근해가지고 타이머가 없습니다. 나도 퇴근하고 싶다. Hi 빅스비, 일 분 삼십 초 해주세요. Hi 빅스비, Hi Siri, Hi 빅스비, Hi Siri. <laughs> 여러분 폰이 반응하려고 일부러 그런 거예요. Hi Siri, 전원 꺼줘. Hi 빅스비, 전원 꺼줘. 센 불에서 일 분 삼십 초 가겠습니다. 조리 시작 삼십 초부터 면을 천천히 풀어주세요. 넣고 소스를 넣고 일 분간 더 볶아주세요. 소스를 넣을 때 숙주를 함께 볶으면 더욱 풍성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숙주 없잖아. 디엘씨 요구하지 마. 디엘씨. 갑자기 숙주 디엘씨 뭐냐고. 숙주 있지도 않는데, 그죠? 삼십 초 지났으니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안 풀리지만 이제 풀어주라고 했으니까. 일 분 삼십 초 다 썼는데 면이 풀어지는데 그쳤습니다. 그죠? 여기에다가 이제 굴소스 넣고 일 분 더 소스 넣고 끝인가? 불을 끄고 맨 마지막에 이거 넣으면 된답니다. 그리고 혹시 그 매장에서 식사하시는 분들 중에 지금 음식을 다 드셨는데 핸드폰 켜고 방송 보시는 분들 있죠? 빨리 나가요. 지금 밖에 기다리는 사람이 우르르 있다고. 여기 트위치 보는 데 아니야. 집에 가서 봐. 집에 가서. 일 분 다 됐습니다. 이제 불 끄고 아니, 매니저가 나한테 와가지고 읍소하더라고. 대표님 저녁에 라이브 좀 안 하시면 안 돼요? 손님들이 식사를 다 하셨는데 핸드폰을 켜고 미동도 안 하세요. 이러고. 오늘도 빨리 라이브하고 사라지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한 거에 비해 가지고 그냥 이거 저기 약간 비주얼 급식 스파게티 느낌. 네, 빨리 나머지도 하겠습니다. 이번엔 파기름 볶음면. 파기름 볶음면은 프라이팬에 면과 소스. 이번엔 소스를 같이 넣네요. 이거랑 소스, 해물 야채맛 소스 넣고요. 그 다음에 물을 삼십 밀리리터, 십오 밀리리터, 삼십 밀리리터. 그리고 센 불에서 이 분 십 초. 그 다음에 조리 시작 삼십 초부터 면을 천천히 풀어주세요. 면을 푼 뒤 숙주와 부추를 함께 볶으면 풍성해. 이번에는 디엘씨가 숙주도 있고 부추도 있어요. 더블 디엘씨. 자, 야채와 새우 분말하고 파야채 풍미우는 불을 끄고 넣는답니다. 약간 희망 고문 같은 것 같아요. 아예 이 얘기를 안 했으면은 넣을 생각을 안 하는데, 아 뭐야, 숙주랑 부추를 넣으면 더 맛있다고? 아, 숙주 부추 없는데 약간 손해보는 거 아니야? 그런 느낌이 좀 있기 때문에 디엘씨. 이거 먹고 부추 한 단을 사신 다음에 부추가 남는 거는 승우아빠 부추 검색하시면 승우아빠 부추 리조또가 나와요. 이 년 전에 만들어가지고 약간 좀 이상하거든요. 보기가 좀 힘들어요. 역겨워가지고. 근데 레시피는 괜찮습니다. 레시피만 보면 괜찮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리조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근데 이게 생각보다 뭔가 건더기나 이런 게 없네요. 되게 급식 파스타 느낌이네. 맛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맛이 조금 떨어져도 좋으니까 면만 쫄깃했으면 좋겠다. 꼬들꼬들한 느낌. 나머지 넣고. 이 분말이 있는데 섞는 건가 봐요. 짜파게티 같은 느낌인가? 지금 파 분말 같은 게 있어서 파 향을 살리기 위한 방법이 아니었나 랄까? 요것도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빨리 하나 더 합시다. 미고랭까지 빨리빨리 후다닥 갑시다. 자, 일단 요거 비주얼 보여드릴게요. 얘는 아까 거보다 훨씬 더 노랗습니다. 그리고 얘야말로 얘 이탈리아에서 나오는 파스타 같은데요. 이런 느낌인데. 자, 갑시다. 마지막 세 번째 미고랭. 프라이팬에 면과 red pepper flake 물. 면과 red pepper flake. 어? 뭐야 이거 맵겠네. 물은 오십 밀리리터, 십오, 삼십, 사십오, 오십 넣고 일 분 삼십 초. 그 다음에 소스와 식용유, 식용유를 더 넣어야 돼? 식용유는 없는데 안에? 식용유 디엘씨야? 자, 일단 일 분 삼십 초 하겠습니다. 일 분 삼십 초 센 불로 하고 식용유 디엘씨 십오 밀리리터 넣고요. 그 다음에 소스 같이 넣고 일 분 볶기. 그 다음에 식은 다음에 불 끄고 파슬리랑 땅콩 플레이크 넣기. 일 분 더 해주겠습니다. 세 개 넣고 찍겠습니다. 아, 느리다. 이, 이... 아주 다행인 건 면이 퍼석하지 않다는 것이다. 하지만 내 기억 속의 에그누들과는 다르다. 그 완탕면 안에 있는 약간 질깃질깃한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쫄깃한 짜장면. 요건 약간 꼬들과는 거리가 있다. 확실히 생면이라서 그런가 봐요. 이게 보통 꼬들면은 에그누들은 건면으로 나와가지고 건면으로 한 게 훨씬 더 꼬들꼬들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신라면, 건면 이런 것도 그 유탕면보다 좀 더 꼬들꼬들해요, 면이. 근데 얘는 생면으로 나와가지고 바로 볶아서 써야 되다 보니까 건면으로 하면 훨씬 더 꼬들하게 할 수 있겠었겠지만 간편함을 위해서 꼬들함이 이제 포기가 된 거죠.
얘는 그냥 이거 야끼소바인데요. 굴소스 볶음면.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 같았는데 그 유에프오 야끼소바 같은 맛입니다. 아, 얘는 맛있었으면 좋겠다. 에그누들은 면을 만들 때 계란을 같이 넣는 거예요. 보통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소면, 우동 이런 것들은 물하고 소금, 밀가루 이렇게만 들어가는데 계란은 안 넣거든요. 근데 얘는 이제 계란이 들어간다. 이런, 그래서 노란 거고. 어, 우선은 오랜만에 먹는 탄수화물이라 되게 맛있는데, 제가 인도네시아랑 자카르타, 뭐 싱가폴 그런데 출장을 되게 많이 갔어요. 권 셰프님이랑 일할 때. 그래서 본토 나시고랭하고 본토 미고랭을 먹어봤는데 그것과는 거리가 되게 멀리 난다. 본토 나시고랭, 미고랭은 인도네시아 간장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한국 간장이랑 일본 간장이랑 맛이 다르잖아요. 우리가 그 양조 간장, 진간장으로 간장 계란밥 먹는 거랑 기코만 간장으로 간장 계란밥 먹는 거랑 맛이 다르단 말이야. 그래서 그 게칸마니스는 인도네시아 간장이라서 다른 거란 말이죠. 이제 그게 들어가야지 맛이 나는 건데 그 맛은 안 난다. 그냥 약간 좀 매콤한, 매콤한 맛이다. 저는 오히려 얘가 괜찮습니다. 얘가 일 위입니다. 의외로. 얘는 약간 그 맛소금 맛, 그냥 되게 깔끔하고 감칠맛 맛. 솔직히 다 맛있어. 솔직히 이것도 다 먹을 수 있고 이것도 다 먹을 수 있어. 근데 이렇게 다 먹으면은 칼로리가 천이백이야. 그래서 못 먹는 거야. 여기서 나, 나 자신을 멈춰야 되는 게 너무 슬프다. 그래서 어, 면은 여기까지 먹고요. 이 부는 이것까지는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나는 아침에 풋살까지 해가지고 열심히 했으니까.
Take a chance on faith. I never wanna look back. Take a chance on faith. So take a chance.